조끼에다가 입을 셔츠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셔츠인데요. 얘 자료는 원피스를 할 수 있는 자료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셔츠 모양이지만 요걸 좀 더 길게 하면 셔츠형 원피스가 되거든요. 우선은 셔츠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포켓을 먼저 할 건데요. 저는 이게 약간 줄무늬가 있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포켓을 약 사선 정 바이어스로 좀 잘랐거든요. 원래는 자, 시접을 여기를 삼 센티미터를 줬기 때문에 접착심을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짜리를 붙여주시면 좋은데, 저는 이걸 사선으로 잘랐기 때문에 전체 접착심을 붙였고요. 그래서 본대고 잘랐고 시접도 삼 센티미터 준 상황이에요. 그러면 자, 일 센티미터를 접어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센티미터를 접어줄 거예요. 그래서 자로 이 센티미터를 체크를 하셔도 되고 선을 그려주셔도 되고요. 이 센티미터를 정확하게. 그래서 여기를 봉지를 한번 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를 다 오버록을 칠 거예요. 포켓 부분을 시접을 접어서 이렇게 오버록 친 다음에 시접을 접어놨거든요. 그 다음에 앞판이 이렇게 있어요. 앞판에 보이는 쪽에 오른쪽 부분에다가 거기 이제 자료 보면은 이렇게 뭐 포켓 다는 위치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놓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봉지를 먼저 해주면 되고요. 그럼 여기가 겉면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쪽 되는 부분에다가 지금 여기 단추 구멍 내고 단추 달고 하는 이 단작 부분 시접을 삼 센티미터를 지금 여유를 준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접착심을 붙여야 돼요. 근데 접착심을 삼 센티미터만 붙이지 마시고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를 접착심을 쫙 붙이시면 돼요. 포켓을 붙였고요. 접착심도 붙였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단작 부분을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시접을 사 센티미터를 줬으니까 일 센티미터를 접고요. 그대로 삼 센티미터를 접으면 이 접착심 끝에 부분에가 접혀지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쭉 끝에 한 영 점 이 정도 자리에다가 쭉 봉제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일 센티미터를 접어주고 그대로 삼 센티미터를 접으면 접착심 끝부분이 닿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쭉 영 점 이 정도 띄어서 쭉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앞에 단작 부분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한번 가장자리를 한번 더 상침을 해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가장자리에 상침하면 너무 셔츠 느낌이 나서 딱딱할 것 같아서 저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좀 칼 같은 걸 원한다면 여기 위에 상침을 한번 더 해주셔도 됩니다. 자, 앞판은 우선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뒷판 할게요. 자, 뒷판 부분인데요. 뒷판에 보면은 중심 체크가 되어 있고 주름 부분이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 주름 체크되어 있는 부분을 여기 중심에다가 갖다 놓고요. 여기도 여기 체크되어 있는 부분 있죠? 걔를 중심에다가 갖다 놓으세요. 그러면 요렇게 모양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놓고요. 먼저 상침을 해주세요. 한번 고정을 시켜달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뒤에 주름을 먼저 잡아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가 이제 요크인데요. 저는 얘가 이제 약간의 잔무늬가 있기 때문에 요크 하나를 이렇게 사선 대각선으로 잘랐어요. 하나는 그냥 식서대로 잘라주고요. 그래서 요것이 겉면이 될 거거든요. 근데 여기를 겉하고 겉길이를 놓고요. 그리고 자, 여기도 자, 겉면 그리고 등판, 그 다음에 겉을 이렇게 놓고 쭉 봉제를 해줄 거예요. 자, 제가 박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자, 저는 여기를 겉으로 하려고 사선으로 잘랐기 때문에요. 여기에 겉에 한번 상침을 쭉 끝에서 한 영 점 이나 띄어서 상침을 해줄 거예요. 지금 이 뒤쪽 등 쪽에다가 요크를 붙였는데요. 여기 앞쪽을 이제 여기 요크 사이에다가 얘가 이제 들어가게 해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혼자 여기가 겉이에요. 나중에 겉에서 눌러봐가지고 이거를 자 보세요. 분위기는 여기가 지금 요크가 두 장 있는데 안쪽에 관련된 요크예요. 얘는 진짜 겉이 보이는 부분 겉면이 될 거고 얘는 안쪽이에요. 속이 되는 거죠. 자, 이거랑 요 앞쪽에 현재 여기는 앞쪽 겉입니다. 안쪽하고요. 얘하고 두 개를 마주대고 일 센티미터를 박아요. 봉제하시고 자, 그리고 나서 요거는 시접을 이 센티미터를 접어 놓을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위로 올려서 위에서 한 번 더 박는 걸로 양쪽 다 그렇게 처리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위에 상침 할게요. 자, 어깨 상침을 했어요. 그래서 앞판하고 뒷판하고 우선 연결을 해놨어요. 이대로 놔두시고, 자, 이번에는 칼라 카라인데요. 이 부분을, 자, 여기는 바느질 하지 않고요. 이렇게만 바느질 할 거예요. 카라나 카라 밴드를 예쁘게 작업을 하시려면 그냥 우리가 이런, 이런 본을 가지고 우리가 패턴을 가지고 재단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빳빳한 형질을 좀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그려서 그대로 그려놓고 선대로 바느질 하는 거, 그게 더 예쁘게 바느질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체크가 되는 부분 있죠. 그냥 이제 우리가 실표뜨기 같은 거를 하기도 하고 뭐 시접을 일정하게 주고 작업을 하기도 하는데, 그것보다는 요렇게 이 카라나 카라 밴드 같은 경우는 좀 선을 정확하게 그려놓고 그 선 따라서 봉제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예뻐지게 마무리도 깔끔하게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자, 필요한 부분들 표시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그려주고 나면 이제 작업할 때, 바느질 할 때 조금 더 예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를 먼저 바느질 할 거고요. 얘 작업한 다음에 여기 끼워 넣을 거예요. 이거부터 작업할게요. 자, 바느질을 봉제를 했고요. 얘를 뒤집기 전에 우선은 여기를 다 가름솔로, 여기 지금 박아놓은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 시접을 가름솔로 한번 다 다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시접을 영 점 오 정도로 두고 잘라버리세요. 그렇게 해서 뒤집었을 때 여기가 경계가 예쁘게 다려질 거예요. 자, 이거 카라를 끝부분을 영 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상침을 한번 해줬고요. 얘가 두 겹이잖아요. 떨어지지 않게끔 옷담으로 한번 박아줬어요. 자, 이게 이제 카라 밴드가 될 거거든요. 자, 카라 밴드에 한쪽 겉에 될 부분을 시접을 접어줬어요. 시접 부분을 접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중심하고, 자, 이거의 중심 부분끼리를 자, 이렇게 딱 놓고요. 자, 그리고 이걸 그대로 올려주시는데, 자, 체크되어 있는 부분, 체크되어 있는 부분하고 잘 맞추고, 여기도 체크되어 있는 부분하고 카라 끝부분하고 잘 오게 맞춰주고 중심도 잘 맞춘 다음에 시접 한쪽 접어서 다려놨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바느질해서 여기까지 올 거예요. 바느질 봉제하고 나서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카라를 나오게 작업을 할 건데요. 이때도 여기가 잘 접어지게 꺾어져서 예쁘게 나오게 하려면 한번 싹 다려줄 거고요. 그리고 시접 정리도 지금 여기 시접이 우리 일 센티미터 정도 줬거든요. 영 점 오 정도만 되게끔 다듬어 줄 거예요. 카라 밴드에 지금 카라를 넣어가지고 바느질 다 끝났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중심 여기 카라 접어놓은 데 있죠? 카라 밴드 접어놓은 거 이거 나중에 겉부분에서 박을 거니까요. 여기 안 접어놓은 거 중심 체크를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앞판과 뒷판 붙여놓은 거 있죠? 여기도 목 있는 부분 중심 체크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크가 이런 데가 두 겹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은 제가 옷담으로 좀 바느질을 좀 해놨어요. 자꾸 떨어지니까. 자, 그래서 중심되는 자, 카라 밴드하고 앞 지금 몸판, 그리고 여기는 지금 겉이 되고요. 바느질은 처음에는 안쪽하고 할 겁니다. 자, 안쪽하고 중심되는 부분하고 맞춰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끝하고 여기 단자 끝부분 있죠? 여기 맞춰주시고, 그래서 쭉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여기 카라 밴드에 너치 표시가 되어 있고요. 요 요크에도 너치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은 맞춤 자리예요. 맞춰 놓고 그 나머지들을 골고루 맞춰 주셔야 돼요. 반대쪽도, 그리고 여기도 맞춤 표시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시접만큼 우리 일 센티미터 시접 줬으니까요. 쭉 봉제해주면 됩니다. 자, 중심 체크한 것부터 쭉 박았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꺾어서요. 요 시접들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여기 보면 봉지 자리 있거든요. 거기가 가려질 듯하게 놓으시고요. 자, 결국 여기가 겉면입니다. 그래서 겉에서 한 영 점 일이나 영 점 이 띄어서 쭉 바느질 해주면 요게 요렇게 다 되겠죠. 자, 겉에서 한번 박아서 이렇게 카라를 만들었어요. 옷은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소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매 트임에 붙여야 되는 요런 게 있어요. 자, 이거를 시접을 다 우리가 일 센티미터를 줬거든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들을 좀 정확하게 표시를 하신 다음에요. 다리미로 싹 접어주세요. 표시를 다 해주신 다음에요. 요거를 다려주시면 돼요. 자, 요거 두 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제 소매에 부이, 붙이는 요 트임 부분 있죠? 그 트임 부분을 이제 하는 걸 설명을 하겠는데요. 우선은 우리가, 어, 사람이 입었을 때, 입었을 때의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오른쪽 손이 될 거고요. 여기는 왼쪽 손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안쪽이에요. 자, 여기 트임 부분을 큰 덧단, 작은 덧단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우선은 지금 요거 표시되어 있는 부분, 이 폭이 지금 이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요렇게 일 센티미터 다 접어놨고요. 여기 일 센티미터 접어놓은 여기 경계선과 여기 일 센티미터예요. 거기하고 여기하고를 핀을 고정을 해주셔서 여기를 쭉 여기 선에 맞춰서요. 봉제를 해줄 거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놓고 여기 일 센티미터 선하고요. 여기 표시한 여기 꼭지점하고 맞춰서 자, 여기에서 쭉 여기 선하고 여기 봉제 선하고 맞춰서 쭉 봉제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똑같이 왼쪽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봉제를 했거든요. 얘는 왼쪽이에요. 그러면 가운데를 여기 나누고요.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 되는 부분 있죠? 거기를 정확하게 꼭지점까지만 이렇게 Y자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겉으로, 겉으로 빼주시고요. 요거는 위로 올려주고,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또 이쪽.
그리고 여기 부분 한번 쭉 다림질로 갈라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려주시고, 자, 이렇게 여기도 박아놓은 데 있죠? 갈라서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랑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요. 우선은 자, 이 부분 있죠? 이렇게 놓고요. 여기 부분을 여기 지금 여기 봉제선 있거든요. 그 봉제선 보이지 않도록 하셔서 여기를 한번 쭉 박아줄 거예요. 덧단 작은 걸 먼저 그려 놓고요. 여기 박고 나서 요렇게 해서 여기 보면 Y자로 했을 때 여기 앞에 삼각형 조그맣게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대로 놓고요. 또 한번 박아줄 거예요. 자, 박을 때는 여기 꼭지점 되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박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삼각형 나온 거 자, 같이 해서 박아주시고, 그리고 나서는 이걸 그대로 이 위에다가 올려요. 자, 그래서 얘 있죠? 얘를 이게 끝에서부터 쭉 박아 올라와요. 박아 올라온 다음에 요렇게 여기 여기 온 다음에요. 이거를 여기 부분 들어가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고, 자, 이렇게 박아서 밑으로, 자, 여기 여기 지금 있는 부분 밑으로 내려와서 자, 가지고 다시 와주고, 끈을 보시면 여기 표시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바느질 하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를 바느질 해주시면 되고요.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올려놓고, 자, 여기 와서 좀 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내가 여기 사이즈 되어 있는 것보다 한 일 센티미터나 영 점 오 정도 내려와서까지 박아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단추가 달리겠죠? 단추 구멍이 뚫어지겠죠? 자, 여기 소매를 지금 다 달았거든요. 자, 여기가 지금 안쪽이에요. 겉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리고 자, 여기 큰 덧단이 보이고요. 작은 덧단 여기 생겨 있어요. 그리고 자, 다시 안쪽으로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아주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저분한 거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턱을 좀 잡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너치 표시를 했는데 잘 안 보일까봐 표시를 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거기 자료에 보면 요렇게 요렇게 턱을 잡는 방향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보시면 여기에서 조금 낮고 여기 턱이 여기가 더 높잖아요. 그러면은요, 이 턱을 잡을 때는 자, 여기 체크되어 있는 부분끼리 딱 두 개를 겹치고요. 자, 턱을 잡을 때는 여기 낮은 쪽으로, 그러니까 여기 높고 얘가 낮은데 이 두 개를 잡아서 낮은 쪽으로 뉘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높은 데가 좀 보이죠? 이런 식으로 턱을 잡을 거예요. 요 방향 표시가, 자, 우선 고정을 좀 시켜 놓을게요. 자, 이렇게 턱을 잡으라고 표시되어 있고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높고 얘가 좀 더 낮잖아요. 그러면 두 개를 이렇게 맞춤 표시를 해 놓고요. 이거를 턱이 높은 쪽이 보이게, 낮은 쪽을 안 보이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요게 올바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핀을 고정하신 다음에 여기를 그냥 놔두고 핀만 고정하지 말고요. 여기를 한번 봉제를 옷감으로 좀 크게 바느질 좀 해 놓으세요. 해놔야 나중에 여기 소매 밑단 커퍼스를 붙일 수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해서 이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맞춘 다음에 턱이, 자, 내려간 쪽이 안 보이게, 그러면 높은 쪽이 보일 수 있게끔 여기도 이렇게 해서 맞추고, 자, 턱이, 자, 이렇게 높은 쪽이 보이게 그렇게 해서, 자, 봉제를 좀 해 놓을게요. 자, 위에 옷하고 여기 이제 소매를 붙일 건데요. 어, 간혹 보시면 여기 옆선을 먼저 박아놓고 또 손은 손대로 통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암홀 여기 부분을 붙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물론 그렇게도 하는데 저는 그냥 여기 어깨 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먼저 여기 어깨 선을 붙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통을 붙일게요. 자, 입었을 때 지금 얘가 왼쪽 부분에 관련된 소매예요. 그래서 자, 우선은 여기 겉하고 겉하고 놓고요. 소매 산의 중심 표시되어 있는 부분과 여기 요크 부분에도 중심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하고를 먼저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핀 고정. 현재 겉면하고 겉이 맞닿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여기가 앞쪽이거든요. 여기가 앞쪽이니까 앞쪽 길이도 맞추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뒤쪽하고도 맞춰주고, 그리고 나서 다 군데군데 핀을 고정을 할 거예요. 소매도 보시면 이렇게 좀 너치 표시되어 있어 가지고 맞춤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를 잘 체크를 했으면 거기를 잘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핀을 고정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선이 더 커요. 이 서, 팔이 더 큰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너무 신축성이 없는 원단 같은 경우는 여기를 한번 그 옷담 내지 삿담으로 해가지고 봉제를 한 다음에 실을 잡아 당겨서 약간 주름을 만들어 놓는, 그래야 좀 더 작업하기 수월할 수도 있고요. 또는 여러분들이 봉제를 할 때 애초에 봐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보면 딱 봐도 얘가 더 커 보이잖아요. 소매 쪽이 큰 쪽을 밑에다가 놓고 봉제를 하면 밑에 톱니가 먼저 끌고 가기 때문에 맞춰지기도 하는데요. 얘네들을 어느 정도는 그 주름을 주지 않아도 약간 이게 지금 어깨 부분은 사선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본 자체도 어깨가 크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더 꼼꼼하게 핀을 좀 촘촘하게 고정을 하셔서 이렇게 맞춤, 약간의 여유, 이 벌어져 있는 시접을 살짝 더 이렇게 조여 주시면 크게 문제 되지 않게끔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원래 소매가 더 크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작업을 하시면 되-, 좋겠고, 요 맞춤 표시되어 있는 부분 있죠? 여기 맞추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들 다 맞춰주시면 돼요. 어깨 부분 봉제하고 봉제한 선 그대로 오버록 칠 거예요. 자, 소매를 붙였고요. 소매 붙인 부분 오버록을 쳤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소매 통을 붙이면서 여기 옆선까지 붙여주시고요. 옆에 너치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 맞추시고 여기 겨드랑이 있는 부분도 맞춰주시고, 그래서 자, 소매 통 옆선까지 마찬가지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옆선 소매 여기 끝부분 있죠? 얘네들 자, 소매 쪽으로 가게 시접해 주시고 쭉 봉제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봉제한 선 따라서 오버록 쳐주시면 되고요. 자, 소매에다 붙일 커프스인데요. 얘를 우선 절반을 접으셔서 다림질 한번 해주고요. 한쪽만 일 센티미터를 접으세요. 그래 놓고는 요렇게 해놓고 절반 접은 걸 그대로 접고 일 센티미터 접어놓은 상태에 여기하고 여기만 이렇게 접어 중간 체크한 거 맞추고 일 센티미터 접어놓은 상태에서 양쪽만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소매 커프스가 두 개니까 두 개 작업하셔야죠. 자, 이 부분은 이제 커프스는 뒤집어 가지고 다림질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소매 끝에다가 이 커프스를 다는데 현재 여기 겉이고 여기가 안쪽이거든요. 어, 안쪽하고 안쪽 여기 여기 안, 지금 접어놓은 거 말고 안 접어놓은 거 있죠? 이 소매 안에다가 집어 넣어서요. 요렇게 해서 끝까지 맞춰서 핀 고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일 센티미터로 봉제를 하겠죠. 그리고 넘겨서 이 박은 거 집어 넣어서 겉에서 또 한번 봉지해 주면 소매 끝에 붙이는 커프스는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단 있어요. 이 밑단 같은 경우는 일 센티미터만 시접을 줬거든요. 그래서 영 점 오를 접고요. 그리고 이렇게 튀어나온 건 잘라버리시면 돼요. 영 점 오를 접어서 영 점 오를 한번 더 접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림질을 먼저 영 점 오를 싹 다려 놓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오 꺾어서 다시 한번 영 점 오 꺾어서 여기 안에 한번 싹 봉지해 주시면 돼요. 시접이 영 점 오만 되기 때문에 여기를 살짝 이렇게 접는 게 크게 문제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영 점 오만 꺾어 가지고 다림질 한 다음에 봉제를 끝단까지 싹 하면 소매 커퍼스 붙여지고 밑단 완성이 됩니다. 자, 제가 완성을 했어요. 어, 커퍼스 같은 경우는 안에서 먼저 박고 뒤집어서 겉에서 한번 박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단은 영 점 오 정도 접어서 다림질을 또 한 번 더 접어서 말아서 지금 접어져 있는 상황에 그 다음에 재봉제를 해줬고요. 여기가 좀 툭툭할 거예요. 그래서 옆에 사이즈에 맞춰서 조금 안에를 좀 더 더 오려내야 여기가 깨끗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요. 단추 구멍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여기 왼쪽 부분에다가 단추 구멍을 낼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카라 밴드 있는 데다가 하나 달 거고요. 단추 구멍을. 그 다음에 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띈 자리에다 단추 구멍을 하나 할 거고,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단추 구멍을 뚫을 거예요. 자, 완성하신 다음에, 어, 세탁을 한번, 얘는 이제 린넨 소재여서, 어, 얘를 세탁을 한번 할 건데요. 처음에는 그냥 물빨래 손, 물로 그냥 세탁 손으로 쭈물쭈물 할 건데, 처음에 좀 쫄아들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음, 약간 뜨거운 물, 우리 샤워할 때 쓰는 그 정도의 온도로 얘를 세탁을 한번 할 거고요. 그 다음에부터는 이제 세탁을 하실 때는 울 샴푸를 사용해서 그냥 가볍게 세탁하는 거를 권장해 드려요. 여러분도, 어, 만들어 보시고, 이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음, 다이렉트로 연락을 주시거나, 어, 저희 밴드도 있으니까 글을 남겨주시면, 음, 자료 같은 건 제가 판매를 하겠습니다.